돈이 많은 사람 중에 특징이 뭔지 아세요? 탐욕이에요. 더 벌라 하죠. 자본주의 국가는 숫자 싸움이거든요. 돈, 돈, 돈. 많은 거 싸움이에요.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? 돈이 많으면 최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돈 더 벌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. 그 때문에 욕망의 노예가 되죠. 욕망의 노예. 욕망의 노예가 되면 거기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이 안 좋은 일인 줄 알면서도 교묘하게 그걸 갖다가 행하잖아요. 나중에 결과를 받잖아요. 지금 세세 보면 알 수 있겠죠? 그죠? 맞죠? 안 좋은 거 하면 다 나와 있어요. 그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자제해라. 감사하라. 그리고 돈을 벌려면 교만하지 말고 욕망에 노예가 되지 말고 늘 항상 남을 위해서 돈을 번다 생각하고 늘 이렇게 조금 겸허하게 좀 자제, 절제하고 살아라 그 뜻입니다. 근데 하는 사람은 해요. 근데 못하는 사람 많아요. 제가 알고 있는 보살 중에 돈 많은 보살이 참 많아요. 요즘은 없어요. 요즘엔 나이도 먹고 그러는지 좀 까칠했는지 돈 많은 보살님들은 잘 맞춰주면 돈 많이 들어와. 돈 100만 원은 그냥 줘. <laughs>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. 아, 보살이 이쁘다 하면요. 예, 막 돈도 많이 줘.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또 옷도 맞춰주고 해요. 50대 초반에 <laughs> 40대 말도. 근데 그분들은 돈이 몇백억씩 있으니까 몇십만 원은 그냥 조그만 돈이에요. 그리고 또 그분들은 집에서는 재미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스님들 또 믿을만하고 또 인기도 있고 유명하니까 잘해줘요. 이렇게. 잘해주죠. <clears throat> 근데 그분들 특징이 뭐냐면 교만이에요. 맞춰줘야 돼, 무조건. 무조건 이쁘다 해줘야 되고 <laughs> 무조건 뭐예요? 아, 뭐 좀 사주세요 해야 돼. 되게 좋아해요. 제가 스님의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참 고맙습니다. 뭐든지 말씀하세요, 우리들. 근데 이상하게 <laughs> 가면 갈수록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왜? 공부할수록 이렇게 툭 찔러버려. 그러니까 아이고 따가워라 해가지고 안 오더라고. 난 스님이 참 좋은 스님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되게 까칠하네 이러고 안 오더라고요. 전화도 안 받아. 아이고 끝이구나 하고 전화 안 해요. <laughs> 이해하시지 맞죠? 뭐 저에 대한 얘기예요. 근데 전 속이지 않아요. 대승불교, 대승자는 보살이니까. 인간은 다 마찬가지란 말입니다. 제가 없는 게 뭐겠어요? 돈이지. 근데 돈 있으면 편해요. 맞죠? 여자 맞아. <laughs> 그림의 떡이지. 맞아요. 그림의 떡이야. 다 있지만 다 남의 거잖아요. 그림의 떡이야. 그림의 떡.
자기가 없는 거는 자기가 그렇게 밝힙니다. 틀렸습니까? 맞잖아요. 네, 돈 없으면 돈 밝히지, 건강 없으면 건강 밝히지, 집안을 불화하면 화목 밝히죠. 그래서 자기에게 꼽히는 거는 밝히게 돼 있어요. 우리 몸이 아프면, 눈이 아프면 눈에 꼽히듯이 하루 종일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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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야. 그게 눈의 노예가 돼버리잖아. 아픔의 노예. 그 때문에 저는 이 말씀 드린 이유는 너무 아프더라도 할 건 다 하잖아. 눈 아프면 눈 안 감고 이렇게 하면 돼요. 맞잖아. 없으면 없는 대로 하면 돼. 좀 덜 하면 되지. 근데 세상은요, 맛있는 음식이에요. 근데 불교는 맛있게 해요. 맛있는 물질이잖아. 맛있게는 마음이잖아, 마음. 마음을 먹는 거예요. 아이고, 저 보살은 내 거야 하면서 다 하고. 아, 돈, 안 줘도 돼. 뭐, 보살님 포켓에 있지만 내 포켓에 잠시 넣어주면 돼. 그 있는 자리가 다를 뿐이지 돈은 돈이잖아요. 이 생각한 겁니다. 옛날에 불교학자가 10억을 이제 자기 인도에 학교를 세우려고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언제 기부할까 기부할까 했는데 이 은행에 예치하려니까 그 세금 추적한다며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금고에다가 이 돈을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. 근데 어느 날 도둑이 들어가지고 싹 훔쳐갔대요. 승질이 나가지고 얼마나 승질 나겠어요. 저도 용호동에 저기 포교당에 있을 때 맨날 뭐 하루에 한 두세 번 강의했거든요. 그때만 하더라도. 근데 강의 수강료 받잖아요. 그럼 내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만큼 있었어. 한 30봉투인가 이렇게 한 300, 400, 500 정도 있었을 거예요. 우리 성지순례 갔다 왔는데 저녁에 보니까 창문이 열려있더라고. 홀랑 다 가져갔대. 그것만. 아이고 승질이 나가지고 승질이 나가지고. 근데 그 불교학자 말을 내가 듣고 마음 바꿨죠. 불교학자 쓴 책에 나왔대요. 내가 이거를 보시하고 기부하려 했는데 언제 할까? 익명으로 할까? 내가 이름을 내서 할까? 이게 내가 뭐 이름을 내야 되나? 상을 내야 되나? 상을 내지 말까? 갈등하지 않겠습니까? 솔직히 얘기해서. 그때 부처님 그걸 알고 그걸 갖다가 있는 장소를 다른 데로 옮겨줬다 하고 한 책이 나왔어요. 이야, 이 사람 참 이거 얘기할 수 없는 건데 불교학자잖아요. 감동받은 거예요. 그 돈이 어디로 갔든 그거는 당신 범위 밖이야. 인도에 그 학교를 갖다가 세우는 것도 부처님 뜻이고 도둑이 10억 갖고 간 것도 부처님 뜻이라는 거예요. 생각할 수 있겠어요?
근데 내가 <laughs> 봉투 잊어버릴 때는 <laughs> 돌아버리겠더라고. 관리사무소 가지고, 아, 좀 봐요. CCTV 망가졌다는 거야. 아, 이게 뭡니까? 그렇게는 안 했죠. 신도벌 하라 했지. 근데 다 할 때, 아, 그렇구나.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때는 내가 며칠 잠 못 자겠더라고. 아까워가지고. 그래서 내가 매일같이 서랍에 넣어도 돈이 있다고 생각도 안 했거든요. 막상 없어지니까 열받더라고요. 나한테 필요하지 않은 거니까 부처님이 다른 데로 옮겨준 거예요. 필요한 사람한테. 그죠? 우리 필요한 건 많지 않아요. 그죠? 갖고 싶은 건 많아. 돈 좀 줘. <laughs> 안 줘도 돼요. 없어도 됩니다. 여자 없어도 사는데 뭘 돈이 필요해요. 자, 쭉 보시면 이제 나오죠? 이렇게. 이게 바로 보살행의 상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3페이지 보살행의 상서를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고 쭉 나오죠? 근데 보세요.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. 그냥 집에 가서 보시면 돼요. 이거는 어떤 특정인들의 수행 방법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단 말입니다. 꼭 형식을 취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 마음, 정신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. 생활 방식을 얘기하죠. 솔직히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. 하루 5분, 10분 자기를 뒤돌아보지 않는 시간이 있습니까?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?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생각하지 않는 분 있어요? 있어요? 있죠? 있죠? 하루에 5분, 10분 운전하다 신호등에 걸렸을 때도 야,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자기를 뒤돌아보지 않겠어요? 그 김홍도의 부감도라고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. 김홍도의 부감도는 그냥 그림인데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림이에요. 그리고 부감이라는 것은 위에서 내려다본다는 것 뜻이거든요. 지금 현실에 나는 욕망의 자기인데 또 하나의 자기는 뭐예요? 이성적인 자기거든요. 부처님의 자기거든요. 난 한번 내려다보라고 그러지. 현실의 자기를 비현실의 자기에서, 현실 초월한 자기에서 내려보라는 얘기죠. 그러면 이해가 되고 이 지성이 성숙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그것이 이제 자기 것 돼요. 그 생각을 계속 하면은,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면, 그 발상의 전환을 하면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. 아니, 지금 이 순간 행복이 되는 거예요. 필요한 거구나, 모든 건. 그 다음에 이제 25번, 25페이지, 27번 단락은 부처님의 열반이죠. 근데 부처님 열반하셨죠, 지금. 그래가지고 부처님 사리를 모셔서 탑을 세우고 절을 짓죠. 이 사리는 영골사리라 해서 부처님의 정신, 혼이에요. 근데 얼마 전까지라도 뭐 큰 스님들 열반하면 사리 막 채취하고 그랬잖아요. 요즘은 안 합니다. 그 물질인데 뭐 그게 뭐 정신이야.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런 온도 변화에 따라서 사리가 생긴다 해요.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기 때문에 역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니까 그냥 무지한 거 안 합니다.
중요한 거는 사리보다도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냐 하는 게 더 중요해요. 그렇지 않겠어요? 그분이 어떤 지위를 가지고 얼마나 돈을 많이 벌고 그것보다는 몇 평생 사는 것보다는 내가 어떻게 살았냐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무엇을 하든 관계없죠. 남을 위해서 살고 있는 거야. 안 그래요? 제일 중요한 건요, 자기 자식은 물론이지만, 자기 식구는 물론이지만, 더 나아가서 자기 인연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시는 이런 생활 방식, 관계를 하면 돼요. 행복 아니겠어요? 넓게 보시한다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절에 와서 공부하시는 것도 보시예요. 자기 정신 보시죠. 또 육체 보시죠. 또 돈 보시죠. 세 가지 다 했죠. 시간도 보시죠. 맞죠? 우리 거사님은 2주 만에 오시더라고. 감사해요. 볼 때마다. 이 시간에 지금 일을 하셔야 되는데 오시는 건 쉽지 않거든요. 오늘도 젊은 거사님 오셔서 한 시간 공부하고 참 고맙다고. 불교를 알기 쉽게 전해서 고맙다 하대요. 거사님들이 이 공부하기 쉽지 않아요. 왜? 파워가 있기 때문에.